안녕하십니까. K부동산월드입니다. 행정안전부에서는 주택 매매 시 취득세 구조의 합리적인 적용을 위해서 2020년 1월 1일부터 지방세법을 일부 개정해서 시행하고 있는데요. 주택거래 시장 현장에서는 이러한 개정사항의 인지부족으로 많은 혼란이 발생하고 있고, 이로 인하여 뜻하지 않게 많은 취득세가 부과되는 그러한 사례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주택을 추가로 취득하고자 하는 분들이 이러한 내용을 충분히 이해함으로써 주택 매매 시에 선의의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변경 적용되는 취득세 구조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이와 관련된 행정안전부의 보도자료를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정안전부에서 보도한 보도자료는 지방세법 일부 개정 법률안 주요 내용입니다. 그 내용은 두 가지로 나누어서 살펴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6억원 초과하고 9억원 이하인 주택 유상거래 취득세율을 기존 2%에서 개정 1%에서 3% 사이로 세분화하는 방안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1세대가 4주택 이상의 주택 매수 시에 4%의 일반 취득세율을 적용함으로써 취득세율이 중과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이 다주택자들에게 취득세율이 중과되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세율이 적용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실질부과 최고세율은 4.6%까지 적용이 됩니다. 취득세 4%, 농어촌 특별세 0.2%, 그리고 지방교육세가 0.4% 합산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자주 발생되는 문제가 있는데요. 그러한 사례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주택 보유가 초과가 되면은 거기서 세율이 늘어나게 되는데 그러한 사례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농어촌 주택을 보유함으로써 보유주택수가 총 3주택이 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자면 일반주택 두 채를 보유한 상태에서 농어촌 주택이나 상속주택을 한 채 보유했을 때 총 3주택이 되는데요. 이러한 경우에 농어촌 주택 소유자가 자기 스스로 농어촌 주택이나 상속주택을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는 그러한 경우가 있고요. 또는 농어촌 주택이 이미 폐가 상태에 이르러 있어서 집이 없는 것으로, 토지만 있는 것으로 생각하고 오인을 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멸실 등기를 해야 그 소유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는데 멸실 등기를 하지 않는 경우도 포함되는 경우로 보겠습니다.
두 번째 사례를 보게 되면 한 세대에서 사는 3명이 각각 한 주택을 보유함으로써 총 3주택이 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면 할아버지가 한 채를 보유하고 아버지가 한 채를 보유하고 어머니가 한 채를 보유한 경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거주를 따로 한 경우에 총 주택수에 포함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해가 있는데요. 어머니가 따로 거주를 하더라도 배우자에 대해서는 총 주택수에 한 세대에 포함해서 총 주택수 주택으로 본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경우는 배우자와 따로 거주하는 미혼의 30세 미만의 자녀에 대해서도 똑같이 주택수에 포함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3주택을 보유한 1세대가 추가로 1주택을 매수하면서 따로 거주하는 미혼 30세 미만의 자녀의 명의로 주택을 매수한다고 하여도 이게 총주택에 포함됨으로써 결국에 총 4주택이 됨으로써 이 주택은 4% 세율을 적용하는 그러한 경우가 발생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장에서는 이러한 농어촌 주택 보유로 인한 총주택이 늘어나는 경우, 한 세대의 3명이 각각 1주택을 보유함으로써 늘어나는 경우, 이러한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들을 충분히 검토를 해서 추가로 구입하는 1주택이 4주택이 됨으로써 취득세율이 4%가 적용되는 경우가 생기지 않도록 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행정안전부에서 보도한 보도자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도자료는 2019년 12월 28일자로 보도가 되었는데요. 제목은 내년부터 주택 매매 시 취득세 제도가 달라집니다. 이렇게 보도가 되었습니다. 내용을 보게 되면 행정안전부는 지방세법 일부 개정 법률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여 내년 1월 1일부터, 그러니까 2020년 1월 1일부터 적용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6억 원 초과부터 9억 원 이하의 주택 유상거래의 취득세율이 2%에서 1%에서 3%로 세분화되고, 또한 1세대 4주택 이상의 주택에 대해서는 4%의 취득세율이 적용되는 등 취득세 제도가 개편된다고 밝혔다. 이렇게 보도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현행 주택 취득세율은 6억 원 이하는 1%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6억 원 초과에서 9억 원 이하의 주택은 2%를 적용하고 있고 9억 원 초과 주택은 3%를 적용하는 계단형 구조여서 6억 원과 9억 원에서 취득가액이 조금만 상승해도 상위 구간의 세율이 적용되어 취득세액이 크게 증가하는 문턱 효과가 있었다 하는 내용인데요. 이 내용은 무슨 내용이냐면 6억 원까지는 1%를 적용하고 6억 원이 초과가 되면 2%를 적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6억 원에서 1원만 초과가 되어도 2%가 적용되는 그러한 효과가 있다는 것이고, 9억 원 초과주택에 대해서 3%를 적용하기 때문에 9억 원 원에서 1원만 초과가 되어도 2%에서 3%로 1%가 올라가는 그러한 문턱 효과가 발생하고 있었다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이를 해소하기 위해서 6억 원과 9억 원에서 세율이 한꺼번에 1%씩 올라가던 것을 취득 가격에 따라 점증적으로 올라가는 사선형 구조로 개선하였다. 이러한 내용을 발표를 했는데요. 사선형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전에는 6억 원까지는 1%를 적용하고 9억 원까지는 2%를 적용하고 9억 원이 초과됐을 때는 3%를 적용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구조가 이런 식으로 계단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었기 때문에 계단식 구조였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사선형 구조로 개편을 한다는 내용입니다. 6억 원까지는 1억을 적용하고 6억 원에서 9억 원까지는 금액에 따라 차등 적용을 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9억 원이 초과됐을 때는 3%를 똑같이 적용하는 걸로 이렇게 개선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6억 원에서 9억 원 사이는 금액에 따라서 세율을 차등 적용하는 것으로 그렇게 구조를 개선했다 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6억 원에서 9억 원 구간 주택 유상거래 취득세율을 보게 되면 6억 원인 경우에는 1%를 적용하기 때문에 600만 원의 세액이 나옵니다. 그런데 중간 지점인 7억 5천만 원인 경우에는 2%를 적용함으로써 1,500만 원이 나오게 되고 9억 원인 경우에는 3%를 적용함으로써 2,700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금액이 점증함에 따라서 세율이 점증되고 세액이 늘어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간 지점인 7억 5천만 원인 경우에는 종전의 세율을 적용해서 2%를 적용했을 때 1,500만 원이 나옴으로써 똑같은 금액이 책정이 되는데, 실제로 7억 5천 밑으로는 세율이 더 감소하는 그러한 이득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7억 5천만 원이 상승해서 9억 원까지는 세율이 늘어나는 그러한 효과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경과 조치를 두고 있는데요. 특히 납세자들의 신뢰를 보호하기 위해 이번 지방세법 개정으로 세 부담이 증가하는 7억 5천에서 9억 원 구간의 주택, 앞에서 7억 5천을 중심으로 9억 원까지는 세액이 늘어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러한 구간의 주택을 2019년 12월 31일까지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2020년 3월 31일까지 잔금을 지급하여 취득하는 경우에는 종전의 2% 세율을 그대로 적용받도록 경과조치를 두었다. 이렇게 발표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공동주택 분양의 경우에는 2022년 12월 31일까지 잔금을 지급한 경우에는 똑같이 종전의 세율 2% 세율을 적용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1세대가 4주택 이상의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에는 1%에서 3%의 주택 유상거래 특례세율 적용을 배제하여 4%의 일반 취득세율을 적용하게 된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한 세대가 3주택을 보유하고 있다가 추가 1주택을 구입했을 경우에는 4주택으로 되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는 추가 1주택에 대해서는 4%의 일반 세율을 적용한다는 내용입니다. 서민 주거 안정 및 주택거래 정상화를 위해서 2014년 1월 1일부터 주택 유상 취득 시에는 부동산에 대한 일반 취득세율은 4%보다 낮은 1%에서 3%의 세율을 적용하고 있었는데 이게 부당하다고 생각되어서 일단 4주택부터는 4%의 일반 취득세율로 환원을 해서 토지나 상가처럼 똑같이 4%의 세율을 적용하는 것으로 그렇게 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이때 1세대는 지금 여기서 이제 세대의 구분이 나오게 되는데요. 제일 중요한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1세대는 주민등록상 세대를 기준으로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배우자, 미혼인 30세 미만의 자녀는 따로 거주하더라도 1세대에 포함된 것으로 간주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배우자와 미혼인 30세 미만의 자녀는 따로 거주하더라도 분리세대가 되더라도 1세대에 포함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특히 유의를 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국세인 양도소득세에서는 미혼인 30세 미만의 자녀가 따로 거주하는 경우 분리세대가 되는 경우에는 주택세에 포함을 하지 않고 있는데 지방세인 취득세에서는 이렇게 포함을 해서 적용을 하고 있다는 것을 구분해서 이해를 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지분으로 주택을 소유하는 경우도 한 개의 주택으로 산정되지만 지분으로 소유할지라도 한 개의 주택으로 산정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부부 등 세대 내에서 공동 소유하는 경우에는 세대원이 각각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세대가 한 개의 주택을 소유하는 것으로 산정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부가 세대 내에서 공동 소유했을 때는 각각 구분하지 않고 한 개의 주택으로 본다는 내용입니다. 또한 지방세법 시행령 개정안이 입법되기 전인, 여기서도 경과조치를 두고 있네요. 2019년 12월 3일까지 계약한 주택에 대해서는 납세자들의 신뢰를 보호하기 위해 2020년 3월 31일까지 취득하는 경우에는 적용을 배제하도록 경과조치를 두고 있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요. 여기서도 공동주택 분양의 경우에는 취득하는 경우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행정안전부에서 보도한 주요 질의응답 몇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선형 세율구조 관련해서는 1번 왜 6억에서 9억 원 구간만 세율을 바꾸는지, 이에 대해서는 현행 취득세의 문턱 효과는 6억 원과 9억 원에서 발생하므로 해당 구간의 세율을 세분화한다고 응답을 하였습니다. 질의 3번을 보게 되면 7억 5천에서 9억 원 구간만 세율을 인상하는 것은 불형평한 것이 아닌지, 현행 세율은 취득가액이 9억 원에서 조금만 증가해도 취득세가 900만 원 이상 증가하는 불합리한 점이 있으므로 문턱 효과를 제거함으로써 형평성을 제고하기 위해 그렇게 했다라고 응답을 하고 있습니다. 1세대 4주택 취득세율 관련해서 질의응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지방세법 시행일 전에 계약한 주택도 적용되는지, 이에 대해서는 지방세법 시행령 개정안이 입법 예고되기 전인 2019년 12월 3일까지 2019년 12월 3일 날 입법 예고가 되었습니다. 이때까지 계약한 주택을 2020년 3월 31일까지 취득하는 경우에는 종전세율 1%에서 3%를 적용한다. 그렇게 응답을 하였고, 여기에서도 공동주택 분양의 경우에는 2022년 12월 31일까지가 포함이 되도록 하였습니다. 2번 질의를 보게 되면 1세대의 범위는 이렇게 했는데요. 이에 대해서는 주민등록법 제7조에 따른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함께 기재된 가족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단 배우자와 미혼인 30세 미만의 자녀는 세대를 분리해서 거주하더라도 1세대로 간주한다. 이렇게 응답을 하였습니다. 여기서도 미혼인 30세 미만의 자녀가 분리세대가 될 경우 양도소득세 규정에서는 주택수에 포함을 하지 않고 있는데 지방세인 취득세에서는 포함을 하고 있는 것을 구분하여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3번 질의 보겠습니다. 취업하여 소득이 있는 자녀, 소득이 있는 자녀도 1세대에 포함되는지, 이러한 질의인데요. 해당 자녀가 미혼이고 30세 미만이라면 1세대에 포함한다. 그러니까 일단 미혼이고 30세 미만이면 소득이 있든지 없든지 다 1세대에 포함해서 주택수에 포함을 한다는 내용입니다. 4번 질의 보겠습니다. 부부가 공동소유하는 경우 주택수 계산 방식은, 이에 대해서는 세대 내에서 공동소유하는 경우에는 개별 세대원이 아니라 세대가 한 개의 주택을 소유하는 것으로 산정한다라고 응답하였습니다. 다만 동일 세대가 아닌 자와 지분으로 주택을 소유하는 경우에는 각각 1주택을 소유하는 것으로 산정함으로써 주택수에 포함이 되는 것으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5번 질의 보겠습니다. 동시에 복수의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 적용 방식은, 이에 대해서는 동시에 복수주택을 취득하는 경우에는 그 취득 순서는 납세자의 선택에 따르는 것으로 본다고 응답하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2주택 소유 세대가 추가로 3개 주택을 동시에 취득하는 경우에는 납세자가 선택하는 세금이 많이 나오는 한 개의 주택은 세 번째의 주택으로 보아 주택 유상거래 취득세율 1%에서 3%를 적용하고, 세금이 적게 나오는 두 개의 주택은 네 번째와 다섯 번째 주택으로 보아 4%의 세율을 적용하도록 그렇게 할 수 있다 하는 내용입니다. 6번 질의 보겠습니다. 등록 임대주택도 주택수에 포함되는지, 이에 대해서도 등록 임대주택도 주택수에 포함한다고 응답을 하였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등록 임대주택은 국세인 양도소득세에서는 주택수에 포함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방세인 취득세에서는 주택수에 포함한다는 것을 구분하여 이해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7번 질의입니다. 정부가 임대주택 등록을 유도해 왔고 임대 등록 시 4년에서 8년간 처분 제한 조건도 있는데 갑자기 세율을 올리는 것은 정책 간 모순이 아닌지, 이에 대해서는 정부가 임대 등록을 활성화하려는 것은 전세 등 안정적이고 양성화된 서민 주거 공급을 확대하려는 것이지 다주택자의 주택 소유 자체를 지원하여 소유 집중을 강화하려는 것이 아니므로 개정 법률 적용 대상에서 제외할 이유가 없음이라고 응답을 하였습니다. 임대 등록자에 대해서는 재산세 감면, 종부세 합산 배제, 분리과세되는 임대소득에 대한 소득세 필요경비 공제율 등 우대, 1세대 3주택에 대한 양도소득세 중과 배제 등의 혜택이 이미 제공되고 있다고 응답을 하였습니다. 8번 질의 보겠습니다. 주거용 오피스텔도 주택수에 포함되는지, 이에 대해서는 주거용 오피스텔은 현재도 주택 유상거래 특례세율 1%에서 3%가 적용 대상 주택이 아니므로 일반 세율 4%가 적용되고 있으며 주택수에서도 제외가 된다. 이렇게 응답을 하였습니다. 주거용 오피스텔은 현재도 일반 세율 4%가 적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주택수에서 제외되는 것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9번 질의 보겠습니다. 재건축 등이 진행되는 경우나 분양권, 입주권도 주택수에 포함되는지, 이에 대해서는 지방세법 제11조 제1항 제8호에 따른 주택이 아니므로 주택수에서 제외된다고 응답하였습니다. 다만 분양권, 입주권은 주택 취득 시점에 주택으로 산정된다, 이렇게 응답을 하였는데요. 여기서도 분양권이나 입주권은 국세인 양도소득세에서는 주택수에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방세인 취득세에서는 주택수에서 제외하고 있음으로써 양자가 구분되고 있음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10번 질의사항 보겠습니다. 상속 증여로 취득하는 경우에도 적용되는지. 이에 대해서는 상속 등 무상승계 취득은 별도의 세율 체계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주택 무상승계 취득세율인 경우 상속은 2.8%, 그 외에 증여를 포함해서 3.5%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다만 상속 등으로 기존에 소유하고 있는 주택은 주택수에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11번 질의 보겠습니다. 법인도 적용되는지. 이에 대해서는 법인은 세대 개념이 없습니다. 그래서 적용하지 않는다라고 응답을 하고 있습니다. 허위신고 추징 관련 질의를 보겠습니다. 1번 사항입니다. 허위신고로 취득세가 추징되는 것은 어떠한 경우인지. 이에 대해서는 부동산 실거래 신고 후 신고필증을 받아 취득세를 신고를 하였으나 이후 세무서장 등이 양도소득세 등 신고를 받거나 세무조사하여 지자체에 통보한 자료나 부동산 실거래 신고 조사 결과 취득가액이 더 높은 금액으로 확인되는 경우에는 취득세가 추징된다고 응답하였습니다. 이때 신고가액 차액에 대한 취득세와 신고 납부 불성실 가산세가 추징이 됩니다. 오늘은 2020년도 지방세법 개정으로 주택 취득세 부과 기준이 변경되었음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에 대한 충분한 이해를 하셔서 주택 매매 시 선의의 피해가 생기지 않도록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